하나님 말씀 로마서 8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영은 의를 인하여 산 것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의 성령이 나오고요, 그리고 성령도 나오고 그 다음 그리스도의 성령도 나옵니다. 이 모두가 성령입니다. 삼위일체를 믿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10절에서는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것은 정리가 되는 상황이 아니라 이 말씀 자체가 우리를 사건으로 몰아가는 말씀이에요. 그 구약에는 하나님의 신이 임하였더라, 하나님의 영이 임하였더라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구약에 나오는 하나님의 신은 어떤 일을 하는가 라고 이야기를 하면 똑같이 성령입니다. 그러면 신약에 나오는 이 성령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라는 차원에서 주어지는 영이 성령입니다. 그럼 이 성령은 완성을 했다는 거예요. 다 끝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또 다른 보혜사가 오면 내게 대해서 증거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내게 대해서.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를 증거했죠. 내가 일하는 모든 것들이 아버지의 일이라는 겁니다. 아버지께서 보내셨으니까 보내신 그 아버지의 뜻을 행하러 왔다라고 했잖아요. 이 논리가 왜 문제가 되는가 하면 지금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한 상태에서 성도는 다 그리스도의 영을 받았고 하나님의 영을 받았고 성령을 받았고 이렇게 되면 하나님의 영이 하시는 그 모든 일들이 그리스도의 영에 의해서 재해석이 돼야 돼요. 아버지 일이 뭐냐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버지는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게 아버지의 일이거든요. 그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라고 했을 때 인간들이 생각하는 방식은 그 아버지를 떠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하면 나를 본 자가 아버지를 봤다라고 하고 내 하는 일을 믿는 것이 아버지께서 일하시는 것을 믿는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떤 사태가 발생하느냐 하면 예수님이 하시는 그 일을 통하여서 기존의 유대인들이 믿고 있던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일하신 모든 것들이 부정당합니다. 요엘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이 요엘서가 예언하는 내용을 들여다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여서 이 심판의 나팔을 봅니다. 심판의 나팔을 보면 약속의 땅 자체가 완전히 쑥대밭이 돼요. 황폐화가 됩니다.
그 황폐화가 된 이후에 다시 구원의 나팔이 불려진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곧장 사도행전 2장으로 갖고 오려면 사복음서를 통과를 해야 돼요. 그 사복음서 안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십자가 사건이 들어있어요. 그 십자가 사건이 들어있는 내용을 통과해서 요엘서를 봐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 사건 속에 합류하지 못한 사람들이 요엘서를 보게 되면 이것은 그냥 상징적이다고 해석해요. 이 십자가 사건 안에 인간의 모든 시간, 모든 것들이 다 담겼습니다. 그 내용을 지금 예언을 하고 있는데 이 내용을 유대교처럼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구원을 얻는다라는 거예요. 지금 요엘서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어느 누구도 구원 못 얻는다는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께서 언약을 따라 언약을 성취하시기 위하여서 남은 자를 구원시키겠다라는 말씀을 한다라고는 아무도 생각을 못해요. 마치 오늘날 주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라는 말씀의 의미가 어느 누구도 구원 못 얻는다라고 그렇게 듣는 사람이 있나요? 없잖아요. 왜 그러냐면 말씀 자체는 십자가 지신 주님을 위한 말씀인데 그 말씀을 나의 구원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약 중심이거든요. 한번 이스라엘을 역사를 한번 돌아보세요. 돌아보면 남는 게 뭐밖에 없습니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 하나님이 만드신 아들의 그 명분만 남아요. 그 속에 있는 구성원들은 계속 바뀝니다. 왜냐하면 그 구성원들을 바꿔버리면 나는 뭡니까? 이래 나오거든요. 논리가. 인간은 나의 영속성을 주장하고 싶거든요. 예수 믿는 나, 태어난 나가 영원히 바뀌지 않고 천국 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의 구원은 날마다 너가 아니라는 거예요. 결코 영속될 수 없는 너, 피가 아니면 구원될 수 없는 너, 이걸 거꾸로 돌리면 피를 위하여서 너의 죄를 용서하고 구원받은 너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인간들은 자기가 영속되기를 원하거든요. 그래서 구약을 해석할 때 어떻게 하면 우리가 버림을 받지 않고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거기에만 몰두를 하는 겁니다. 신학적 해석이. 모세의 영속성이 가능합니까? 모세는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갔어요. 그런데 어떻게 모세가 들어갈 수 있었느냐 하면 언약 때문입니다. 그 모세 언약의 완성이 십자가잖아요. 그 죽으심으로 인하여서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인간들은 그런 것들을 연속성으로 끌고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구약을 설교를 하면요, 나가 남아있는 자리가 없어요. 우리는 이중성을 갖고 있거든요. 이미 우리는 첫째 부활에 참여했기 때문에 둘째 사망이 우리를 장악하지 못합니다. 안 죽어요. 그런데 죽어야 돼요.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이 두 요소를 동시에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어느 걸 뽑아내려고 해요? 긍정적인 것만 뽑아내려고 하잖아요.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말씀을 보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항상 나중심이죠. 여기에 보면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내 신으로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이 예언이 그냥 툭 튀어나온 게 아니에요. 그 앞부분에 어떤 사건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민수기 11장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악한 말로 원망하는 장면이 나오고요. 불로 그들의 진 끝을 살랐습니다. 끝에 있다라는 것은 원망과 불평이 많다라는 거예요. 가기 싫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불살라 버립니다. 그 이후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가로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할꼬. 얼마나 원망이 심하냐면 이런 식으로 이제 화를 내면서 백성의 온 가족들이 각기 장막문에서 우는 것을 모세가 들으니라. 이게 통성기도 통성기도 집집마다 이 원망을 쏟아내는 거예요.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서 여짜오되 주께서 어찌하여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나로 주의 목전에 은혜를 입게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나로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지금 모세는 불평을 쏟아내는 겁니다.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나로 나의 곤고함을 보지 않게 하옵소서. 그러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 백성의 장로와 유사되는 줄을 네가 아는 자 70인을 모아 데리고 회막 앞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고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네게 임한 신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하나님의 신이 임했는데 문제가 뭐냐 하면 모세가 한계성이 남아 있었잖아요. 나왔잖아요. 모든 인간이 뭘 꿈꾸는가 하면 나도 모세처럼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26절 사건이 등장합니다. 70명을 불러라 했는데 2명이 출석을 안 했어요. 근데 저쪽에도 성령을 줍니다. 그 녹명된 자 중 엘닷이라 하는 자와 메닷이라 하는 자 두 사람이 진에 머물고 회막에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나 그들에게도 신이 임하였으므로 진에서 예언하는지라. 택한 자 중 한 사람 곧 모세를 섬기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말하여 가로되 내 주 모세여 금하소서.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위하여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 신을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 여호수아는 뭘 원했느냐 하면 모세의 지도권 있죠. 마치 모세는 왕이고 모세 중심으로 모든 것들이 흘러가야 되고 그 배후에는 여호와 하나님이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말하는 거예요. 그때 모세가 나를 위하여 시기하느냐, 여호와를 위해서 시기해야 되거든요. 근데 모세를 위해서 시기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 진짜 중요합니다. 목사를 위해서 시기하면 안 돼요. 비복음을 위해서 이 싸움을 해야 되는데 그 이유는 아볼로파, 개바파. 아볼로가 무너지면 누가 무너진다는 거예요? 내가 무너진다는 겁니다. 이럴 때 모세가 예언을 하는 거예요. 다 여호와께서 그 신을 그 모든 백성에게 주사 선지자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신은 내가 소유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잖아요. 성령을 내가 달라고 한다고 줍니까? 달라고 한다고 줘요? 안 주시죠. 만일에 성령을 내가 달라 해서 준다면 성령은 내 종이에요. 그분에게 굴복당하는 게 기도인데, 십자가에 합류당하는 게 기도인데, 교회는 그런 걸 용납하지 않습니다. 왜? 교회에서 실패와 사람들 보기에 소유가 없고 부족한 것들이 많이 보이면 그 사람은 주님이 함께하지 않는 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바리새인과 서기관을 보세요. 신을 주는 것을 어떻게 바꿔버립니까? 지식체계로 다 바꿔버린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지금 이 얘기가 왜 중요하면 오늘날 복음을 다 지식으로 다 바꿔버린 거예요. 그럼 목사님 지식이 필요 없습니까? 반드시 있어야 돼요. 성경 지식이 가득해야 됩니다. 가득해야만 이 지식이 아무 쓸모없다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벌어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라는 걸 알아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이 말씀을 다 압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의 신을 빼버리느냐 하면 자기들은 성경을 연구해서 심지어 메시아가 어떻게 올 것이다, 어디에서 올 것이다, 이걸 답을 다 갖고 있어요. 다 갖고 있으니까 하나님 뜻을 알아요, 몰라요? 알죠. 아니까 자기들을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신이 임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철저하게 뭘 중심으로 합니까? 말씀 중심이거든요. 하나님의 신이 임하면 말씀대로, 언약대로, 심지어 신이 임했기 때문에 메시아를 기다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이 와버리면 어떻습니까? 이 모든 것들이 와장창 무너져 버리죠. 모든 육체에게 하나님의 신을 부어주게 되면 모세처럼 될 것이다. 문제가 뭐냐면 그렇게 신이 임하여서 꿈을 꾸고 환상을 보고 이러한 것들을 했을 때 누구를 증거할까요? 여호와를 증거할 거란 말입니다. 여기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지금 모세도 누구를 증거했습니까? 여호와를 증거했죠. 요한복음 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38년 된 병자를 안식일날 고치신 사건이 나오죠. 걸어가라라고 명하심으로 말미암아 의도적으로 안식일을 범하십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이런 겁니다. 아들이 아버지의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예수님이 계시는데 예수님이 활동하는 모든 것들이 아버지 것을 보고 한 거예요. 21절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신 같이 아들도 자기의 원하는 자들을 살리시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구약의 하나님의 신은 하나님을 증거하는데 그 내용을 내면을 들여다보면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증거한 거예요.
그 선악과를 먹은 자가 최종적으로 도달하는 지점이 뭐냐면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겁니다. 그 내용을 보는 자들, 읽는 자들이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그 하나님을 찾아내고 그들이 말하는 여호와 하나님은 성경대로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등장을 하셔서 그 하나님은 우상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귀 없는 자는 못 듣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바뀐 적이 있느냐 이렇게 묻거든요. 하나님은 바뀐 적은 없는데요, 인간의 죄악을 저지르는 그 상황을 따라서 하나님은 언약을 계속해서 바꾸어 가시죠. 죄의 그 깊이에 따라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그 깊이에 맞추어서 자기를 계시하는 겁니다. 그 마지막에는 어떻게 인간들이 죄악을 드러내느냐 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믿습니다. 십일조도 하고 안식일을 지키고 율법을 어릴 때부터 다 지켜냅니다라는 그런 죄인을 만들기 위해서 계시를 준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 자체가 하나님을 증거하기 위한 세상이 아니라 십자가 지신 예수님의 주되심을 위한 창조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성령이 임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로 십자가 지신 그 아들을 위하여서 아들로 말미암아 창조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기에서 충돌이 일어나는 겁니다. 십자가가 빠져버리면 유대교가 된단 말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22절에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성령이 임하면 예수님을 어디로 끌고 갑니까? 십자가로 끌고 가죠. 하나님의 신이 임하면 어디로 끌고 가요? 사실 모세 언약 안으로 끌고 가거든요. 모세가 희생물이 되잖아요. 예언한 선지자들을 보면 얻어터지고 죽임을 당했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그 생각을 안 해요. 그러면 왕 같은 제사장, 그러면 제사장은 어떻게 돼야 돼요? 죽어야 되죠. 그럼 왕은 어떻게 돼야 돼요? 죽었잖아요. 죽어야 돼요. 이 세 가지 직분이 다 죽는 직분입니다. 오늘날 기독교가 왜 유대교냐 하면 이 세 가지 직분을 이야기하면서 살려고 하잖아요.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니까, 주님이 주가 되셔서 보내준 성령이 없으니까 이 구약을 해석할 때 어떻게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까? 하나님의 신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힘, 능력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성령을 받게 되니까 그들은 소문이 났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능력을 행하니까 야, 진짜 모세가 보낸 그 선지자고 앞으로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신이 다 임할 거라, 그런 기대를 품고 있는 겁니다. 그런 기대를 품으니까 병 나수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를 졌거든요. 십자가를 지버리니까 이게 모든 것이 무너지잖아요. 체계 자체가. 하나님의 성령이 임했다면 어떤 사람이 되어야 돼요? 승리하는 자가 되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신이 하시는 일이었어요. 예수님을 통과해버리면 이 성령은 하나님의 성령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돼요. 그리스도의 영. 주님께서 성령을 부어주는 겁니다. 아버지께로 받아서. 그런데 그리스도의 영이 되면 뭐예요? 십자가의 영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이 로마서 8장 9절에서 하나님의 성령, 그리스도의 성령, 성령, 이 세 가지 요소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야기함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받지 못한 자들은 도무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립니다. 우리의 영속성이 없는 이유가 뭐냐면 연속성을 우리에게 줘버리면 우리는 십자가를 집어 던져버려요. 그런데 여기 보면 그리스도의 성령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면 성도는 그 부활의 성령을 받았죠. 부활의 영, 부활의 성령을 받았으니까 이 땅에서 어떻게 사는가 하면 주님이 이 땅에서 살아가신 그 고난, 핍박, 미움받는 인생을 고스란히 살게 돼 있는 거예요. 사는 그 모습이 자기 부인의 방식이에요. 오호라 나는 공부한 사람이라 이야기하면 사람들은 우습게 여기죠. 당신 봐, 복음 알더니만 아직도 그 모양 그 꼴이야. 근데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할 따름이야. 그것 때문에 8장 후반부에 핍박을 받아요. 주님이 그들과 동행을 하니까 언약을 고스란히 드러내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주님의 피만을 자랑할 수밖에 없는 죄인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를 위한 하나님의 성령, 성령, 그리스도의 성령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주님만을 증거하기 위한 성령님을 말씀을 통하여 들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러한 말씀 속에서 우리의 죄악들이 드러나고 주님의 죽으심만 돋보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인생을 긍휼히 여기시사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사는 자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십자가만 자랑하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